싱가포르의 엔티유, 엔유에스 각각의 대학에 보면은 일 년 사조 오천억에서 오조 정도가 됩니다. 우리 돈으로 그 정도가 되는 게 학교 한 개가.
학교 한 개가?
서울대 같은 경우 한 이조 오천억? 여전히 싱가포르의 엔티유보다 절반 정도 수준이란 말이에요.
어. 한국 대학이 그런 식으로 가면은 의대 쪽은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식인 양성을 해주는 대학이 제 역할을 지금 하기 매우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다.
네. 아, 언제는 그 역할을 제대로 했는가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길 거예요. 사실은. 그죠? 이게 사실은 원죄가 있기는 해요.
어.
뭐 우리나라가 이제 그 해방 이후에 대학이 생긴 이후로 언제 대학 교수들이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있느냐, 우리 시대 때 무슨 뭐 놀고 대학 먹고 대학이었다 하는 그 피해의식, 옛날에 그랬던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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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의 어, 대학의 상황이 옛날부터 열악했었고 그런 안 좋았던 서, 그 선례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해서 회의가 많으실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는 그럼 지식의 전달, 그 지, 지식의 발전하는 그런 발전소로서의 역할이라기보다는 사실상 수입처, 그러니까 박사 공부를 할 때만 열심히 유학 가가지고 박사만 열심히 했지 외국 대학에서 돌아와가지고 공부한 게 뭐 있었냐라고 회의를, 회의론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또 실제로 도기님도 그러시고 이 학부 때 내가 도대체 교수들한테 혹은 대학에서 내가 배운 게 뭐가 있냐, 그냥 나 혼자 자습했거나 내가 그때도 학원 가가지고 학원에서 공부했지 대학에서 배운 거 별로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수 있어요.
음.
하지만 그게 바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젊은 교수님들, 저희 세대부터 해서 보면은 어, 그 시스템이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서 이 우리도 그런 지식 생산하는, 첨단의 지식을 생산하는 어, 그 공동체로서, 글로벌 지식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좀 하자라고 생각하고서 계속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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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근데 그거에 찬물을 끼얹는 격이라고 볼 수 있죠. 이제 N수를 자꾸 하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빠져나가다 보면은 힘이 많이 빠져요.
음. 힘이 빠지겠어요, 교수들이.
정말 많이 빠져요.
예, 예, 예.
그리고 저희도 막 글로벌 뭐 이런 활동 저런 활동 해가지고 대단히 특강사 모셔놔도 그런 그 업계랑 산학협동이랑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도록 그런 장을 마련해도 참여하는 정도가 저조해져 버리니까는 기운 빠지죠.
음, 음. 네. 어. 예.
그게 이제 이천십구 년 그걸 제가 이제 학과장 하면서, 글로벌 경영 학과장 하면서 대단히 힘들었던 점이 그거였었거든요.
예.
근데 그 이천이십 년 지나가면서는 그런 것들을 좀 계속적으로 개선하려고 노력을 해가지고 이제는 애들이 참여도가 좀 높아졌어요.
음.
어, 외부 특강 온다 그러면은 한 오십 명에서 뭐 사, 육십 명 넘게 오고 뭐 이런 경우들도 많이 생기고 백 명까지 오기, 오기도 하고 이래 천천히 이제 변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네. 음.
당장 어떻게 변하는 건 아니고.
음.
그래서 그거를 좀 참을성을 있게 계속적으로 푸시해 나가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저도 필요하면 불러주세요. 제가 대학은 뭐 가리지 않고, 네.
아유, 저야 뭐 우리 증시각도기님 당장 초대해서 저도 특강 자리 또 마련해야죠.
아, 아, 다른, 다른 쪽, 다른 학교도 필요하시면 저는 딴 건 몰라도 학교는 제가 무상으로라도 아주 멀지, 멀지만 않으면.
예. 네. 네. 꼭 좀, 네. 꼭 좀 와주십시오.
아, 네네.
그래 좀 애들한테 좀 말씀 좀 해주시고 그런 게 좀 많이 필요해요.
어, 그, 그 저기 그 근데 그 한국에서 사실은 이제는 교육 예산이 결코 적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예. 음.
우리 옛날에는 교육 예산이 적었다고는 하는데, 근데 분위기를 보아하니 중고등학교나 이런 어린 쪽으로는 예산 편성이 많이 잘 돼 있는데 대학 쪽으로는 예산 편성이 오히려 부족한 게 아니에요.
아. 네.
사실은 제가 이제 이제 와서 나이 먹고 보니까 시험을 준비하는 그 과정은 사- 그 과정은 좀 애매하고 애들끼리 어울리는 과정들이 기억에 남고 중고등학교 때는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때는 제대로 된 공부는 대학 가서 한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대학에 뭔가 어떤 학문의 장을 열어주기 위한 지원이 훨씬 더 강화돼야 되지, 예산이 더 많이 배정돼야 되지 않을까?
맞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교육부 예산이 <clears throat> 이 중고등학교 쪽에 묶여 있어요. 그것도 한 수십 년 전에 그쪽에 문제의식을 가지고 제도를 만든 게 그랬겠죠.
네.
나름 그때는 혁신적이었을지 모르지만은 지금은 그게 족쇄가 되고 있어요.
어,
그래가서 대학에 대해서는 방치 상태예요.
어,
그래가지고 반값 등록금 벌써 십육 년째, 이제 십칠 년 돼가거든요.
네. 음, 음,
그 얘기는 그냥 버렸다는 얘기예요, 솔직히. 그냥 어느 회사든 투자를 안 한 상태로 그냥 십육 년째 그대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음, 음,
삼성전자 뭐 반도체 투자 안 하고서 십육 년째 그대로 있다. 망했겠죠.
네.
그죠? 모든 회사가 지금 투자를 올려야 되는데 안 하고 있는 곳이 유일하게 대학이에요.
어,
어, 대학 교수님들도 뽑기가 힘들어요, 이제는.
아, 월급이 적어져서 예전에 비해서, 어,
그러면 그쵸. 뭐 싱가포르에서 받던 거에 비해서 벌써 삼분의 일 토막 나가지고 왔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네, 네,
뭐 홍콩에서 오신 분들도 그런 얘기 해요.
네,
반토막 삼분의 일 토막 났는데 지금 어떻게 하느냐.
음,
안 뽑혀요, 지금 교수님들도.
음,
그런 상황이 되고 있으면 그 손해는 누가 보느냐? 고스란히 여러분. 뭡니까? 학생들이 보는 거예요.
음.
학생들이 보는 거고 그 투자 액수 자체가 교육부에서 이걸 뭐예요? 자산 배분을 다시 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안 태어나는데 지금 뭐 초등학생 한 반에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거기에다가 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쪽에다가 넘기는 게 당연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쵸. 그쵸. 예. 그쵸. 예. 모르겠어요. 이 중고등학교 쪽은 교-, 교육청에서 따로 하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를 대학 쪽으로 대폭 올리셔야 돼요.
어,
왜냐하면은 싱가포르의 엔티유, 엔유에스 각각의 대학에 보면은 일 년 사조 오천억에서 오조 정도가 됩니다. 우리 돈으로 그 정도가 되는 게 학교 한 개가 그래요.
학교 한 개가?
그렇게 해서 연봉도, 교수 연봉도 미국의 하버드나 이런 데 못지않게 줍니다. 팍팍 줘요. 우리나라는요, 저희 대학이 지금 일조 이천억 정도 얘기를 합니다.
어,
이것도 사실 많은 거고 삼성에서 매년 천억 정도씩을 주신대요.
어,
감사합니다. 그러나 지금 오조 대비 일조 이천억이라 그러면 사분의 일? 이런 얘기예요.
어, 음,
다른 기업들에서도 많이 우리가 받아야 되고요.
음,
지금 웰컴입니다. 주신다 그러면은. 그죠?
음,
근데 정말로 그런 그, 그 투자가 너무너무 태부족이다.
음,
그거를 교육부에서 상당 부분 재할당해 줄 수 있지 않는가.
음, 음, 어.
그거를 왜 안 해주시나. 저희들은 섭섭하죠. 글로벌 경쟁 하려면서요.
아니 그러면은 국립대학도 그렇습니까?
어.
아니 예를 들어서 여기는 약간 사립이니까 사립이니까 조금 그럴 수 있다 치고
서울대, 어, 예. 서울대 같은 경우 한 이조 오천억 정도, 삼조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
네, 중요한 거는 여전히 싱가포르의 엔티유보다 절반 정도 수준이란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는 이게
사- 학생 숫자가 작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학생 숫자나 아니죠. 그냥 그 부지나 학생 숫자나 이런 규모도 다 비슷해요.
어,
그러면 그거에 비하면은 태부족으로 아직 투자가 덜 되고 있다.
음,
이래놓고서 국제 경쟁하라 그러니까는 국제 경쟁하는 방법이 그러면은 큐에스 랭킹 거기에 랭킹 차트에 맞는 그 지표에 맞는 것만 막 해주다 보니까는 안전한 리서치만 해요.
음,
반도체에서도 안전한 리서치만 하다가 지금 저꼴 났다 그랬잖아요.
음, 음,
그런 것처럼 성공 확률 대단히 높은 것들만 해가지고 publication 숫자만 높이는 그런 연구들을 장려하게끔 돼버렸어요.
음,
뜻하지 않게, 의도하지 않은 바입니다.
음, 음, 음,
정말 risk taking하고 뭐 아니면 또식으로 하는 그런 리서치들, 그거에 대한 지원이 별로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얼굴 갖고서 리서치하는 거 이게 뭐 아니면 또거든요.
음, 네,
그 다음에는 음성 갖고 하는 것도 뭐 아니면 또예요, 이거는.
음, 음,
근데 이걸 갖고 연구재단에다가 연구재단 그 비용 청, 그 좀 저희 이 지원 좀 해주세요 라고 중견 연구, 연구자 연구비에다 지원해봤어요.
음, 네,
씨이오의 음성을 분석, 디지털 분석해가지고 그 지도자의 risk taking behavior를 연구하겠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이 씨이오들 직접 만나서 우리가 뭐 혈액 검사할 수 없고 테스토스테론 뭐 침 검사할 수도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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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바쁜 분들 어떻게 붙잡아요? 그러니까는 그분들의 인터뷰 파일 갖고서 디지털 분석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사실 경영학과에서 해야 될 일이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걸 해가지고 딱 올렸더니만은 그 연구재단에서 나온 피드백이 뭐냐? 그 씨이오 분들의 혈액 채취를 할 것이지 왜 음성 분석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reject 날려버려요. 아니 지금 내가 거의 proposal 낼 때에 혈액 검사할 그 씨이오들이 너무 바쁘셔서 그게 안 된다니까요.
혈액이 오히려 음.
그래서 이게 필요하다고요. 라고 분명히 썼어요.
아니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제, 제 입장에서는 혈액보다는 아니 혈액으로 뭘 어떻게 알아?
어, 응.
그 혈액에 어 아니 혀- 아니 그 혈액은 잘 모르겠고 그 사람의 어떤 제스처, 태도, 목소리, 확신성 뭐 이런 거 그다음 표정
<laughs> 아니 거긴 테스토스테론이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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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그 다음에 나가는 거가 그런 그 음성에서 보이는 심리적 상태까지 있거든요.
어 그렇죠. 예.
이게 거짓말 탐지기나 이런 거가 쓰일, 수- 쓰여가지고 그걸로 거짓말 정도를 측정하고 이러거든요.
음, 네.
그런 것들도 할 수 있고 무궁무진하게 빅데이터 갖고 이게 음성 파일 갖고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그걸 중견 연구자에 딱 냈더니만은 거기 피드백 나온 게 채권 읽어보지도 않고 그냥 어 모르겠음.
음,
뭐 그냥 그 음, 혈액 채취나 할 것이지 왜 음성 이걸 하는지 이해가 안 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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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그냥 reject를 놔버렸어요.
사실 그 콜린스가 그 리더십의 종류에 의해서 다섯 등급을 나누면서 그러니까 뭐 잭 웰치를 한 사 등급으로 나눴고 진짜 오 등급 최고는 자기가 어떤 강성을 가지고 어떤 독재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을 이렇게 어, 보듬어 주는 이렇게 이렇게 세워주는 사람이 최고 오 등급 그 저기 리더십이고 그런 사람들이 장기적으로 성공적인 조직을 한다 했던 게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읽어봤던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나왔던 내용이거든요.
아니, 응, 응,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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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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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나중에 이제 책으로도 나왔던 건데 사실은 경영학과 교수들이 그런 걸 하는 거가 맞는 거잖아요.
네. 당연히 그걸 해야죠. 그걸 해야 되는 거고, 그게 또 어떤 음성, 음성, 아니면 음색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분들의 텍스트 마이닝 해가지고 어떤 스타일로 말하는가, 커뮤니케이션 스타일, 그런 것들이 대단히 중요한데, 그런 거를 디지털 분석할 기회인데, 그런 거에 대해서 연구 지원을 인색하게 안 하더라 하는 게 황당하죠.
어, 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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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뭐 이게 뭐 연구 규- 지원 규모도 그렇고, 이게 여러 가지 안타까운 게 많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 예산이 그 정도면은 그 아, 미국 대학 기준으로 본다면 미국 대학은 원래 뭐 학생들도 뭐 등록금이 좀 미쳤잖아요.
네. 네. 네.
뭐 일 년에 뭐 한 이, 삼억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예, 그러, 그러니까 뭐 학비도 비싸고, 근데 연봉도 엄청나서 그 연봉, 엄, 교수들의 연봉도 아마 엄청날 것 같고, 그게 뛰어난 교수를 불러 모으는데 가장 큰 유인책 중에 하나라고 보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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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렇죠. 절대적이죠. 뭐 파이낸스 저희 전공 같은 경우는 헤지펀드를 가버릴 수 있으니까 이 친구들이. 저희 교수들 중에도 지금 성대에서도 private equity로 가신 분도 있어요.
음. 음.
뭐 지금도 또 딴 대학에서도 한 분, 어, 아마존 미국으로 가신다는 분도 얘기 들었고, 대여섯 배가 그냥 불러지니까 그, 그걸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음.
자기들 처자식 먹여 살려야 되는데.
음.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녀들 교육 지원이에요.
음.
사실은 여기 와서 애들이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보통 해외에서 학위를 하고 오니까.
예, 그러고 나면은 어, 저희 자녀들 같은 경우도 뭐 사 학년, 이 학년 때 왔는데 얘네들 한국 시스템에 저는 갖다가 적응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한국 사람인데 한국 학교 댕겨야지. 근데 여기에서 너무 이제 대치동 교육을 많이 시켰다 보니까는 여기서 적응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음.
예, 다행히도 지금 뭐 잘 댕기고 있어서 감사하고 이러는데 그거가 힘들어가지고 다시 외국으로 나가시는 분들 대단히 많고요.
음. 음. 음.
아니면 기러기 생활을 하시는 분들 대단히 많습니다.
음, 음,
기러기 생활하면은 뭐 괜찮지 않겠냐, 뭐 돈 많으니까 뭐 그렇게 하게 않겠냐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해야 되는 건데 그걸 넘어서시면은 곤란하겠죠.
음. 음. 음.
그분들도.
음.
그리고 그걸 위해서 엑스트라로 그 학비를 위해서 엑스트라 강의를 외부로 돌아다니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은 학생들, 내 학생들을 위해서 쏟아붓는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그럼 그 손해는 고스란히 학생들이 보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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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타까워요. 예.
음.
그렇게 되고, 그래서 그 가족들에 대해서 그 자녀들 학비 지원 이런 것들이 특히나 어떻게 보면은 좀 외국 학교 내지는 외국인 학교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런 거를 지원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음.
왜냐하면 싱가포르에서도 그런 걸 저희들 받았었거든요.
음, 음.
이, 이런 것들, 거기선 집 지원도 해줬었고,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거를 해주기가 힘들어요.
음. 음.
기존 시스템상에서 왜 너만 그렇게 받으려고 들어? 이게 되는 거니까 잔디 깎아야 되니까.
음. 그러면은 해외에 나가 있는 한국인 교수들이 <clears throat> 과거보다 비중이 높은가요?
어. 안, 그렇죠. 안 돌아옵니다.
음.
예, 나오는 박사들 대가, 대단히 많은데 해외에서 뭐 잘 나가고 있는 교수님들 많다는 거는 일견 좋은 면도 있죠.
음. 음.
하지만은 우리나라 대학의 가뭄 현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어, 안 들어오는 것이 진, 진짜 큰 문제다. 그 손해는 학생들이, 특히 학부생들이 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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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한국 사람이라서 이제 나이 뭐 한 이제 사십쯤 내외 되고 그쯤 중년쯤 들어오면 아무리 해외가 좋고 그래도 웬만하면 한국 오고 싶어 할 텐데.
예. 예. 그죠. 오십 대, 육십 대 지나시면은 다들 이제 또 돌아오시려고 어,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음, 음, 음.
어, 그렇기는 한데, 어, 지금 젊은 교수님들은 어, 벌 수 있을 때 빨리 가서 바짝 벌어야 된다는 게, <laughs> 그렇죠. 어쩔 수 없죠. 저도 그랬었으니까. 쫙 가서 이제 열심히 하고, 최대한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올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인데, 이 시스템을 바꿔야죠.
어, 어,
이 시스템을 바꾸고, 좋은 희망적인 건 뭐냐면은 그런 global top researcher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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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파이낸스 쪽에서도. 저희 파이낸스 쪽에서는 이번에 top conference가, global top conference가 성대에서 열려요.
음,
십이월 달에 십, 십이, 삼, 십사, 십오일 날 이렇게 열리는데, 어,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예요.
음, 음, 음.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top 저널의 에디터인 분이 와가지고 또 그 대가분들을 다 대거 이끌고 와가지고 컨퍼런스 하는 건 처음이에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학자들이 교류를 하도록 만들어주면은, 어, 이제 젊은 교수들도 굳이 외국에 안 있어도 한국에 있어도 그런 교류가 되니까 할 맛이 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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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연봉을 확 올려주고 대우를 해주고 이런 것들이 같이 따라주면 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대우를 안 해줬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차피 저 top conference에 혹은 그 장차 노벨상 받으실 분들은 여기 안 오시는데 어차피 안 오시니까 그냥 여기 포기하고 미국에서 공부한 거 그거 갖고 여기 와서 재탕해 먹고 살자, 이런 시스템으로 돌아갔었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음, 음,
근데 이제는 그 시스템이 개선되고 있어요.
네,
많은 그 젊은 교수님들 또 기존에 또, 어, 기성세대 교수님들 중에서도 노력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제 변하고 있어요.
음,
거기에 좀 마중물을 좀 해주실 필요가 있다 라고 저는 봅니다.
음. 야, 사, 사실은 외국인들은 한국을 굉장히 선진국으로 생각을 하는데, 어, 우리,
네. 그죠. 인재는 이게 또 우리가 또 됐는데, 그죠? 돼가고 있는데 이 학계에서 그걸 좀 딱 좀 맞춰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게 좀 저희들 바람입니다.
어, 어, 네, 네,
네, 학부생들이 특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은 연구에서 그러면 뭐 연구 중심으로 대학원생을 중심으로 하면 될 거 아니냐? 학부는 어차피 알아서 똑똑하게 될 건데 아니에요.
음, 음,
아닙니다. 학부 잘 키운 학부생 하나, 어, 열 대학원생 안 부럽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물론 대학원생도 저는 사랑합니다만은 그래도 학부생들이 잘 커져 나가야지, 어, 나중에 업계에 나가서도 우리나라 산업 이런 걸 발전시키고 globalize 시켜버리고 그렇게 해서 선순환이 돼가지고 나중에 돌아와서 또 기부도 많이 해주고 대학이 계속적으로 발전하도록 하버드를 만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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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음. 우리는 너무 기부 문화가 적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적죠. 그러니까 학부생들이 내가 학부에 있었을 때 학교한테 받은 게 뭐 있는데 학교가 나한테 뭐 해줬어, 이런 식의 한이 맺혀서 나가버리면은 기부도 안 하거든요.
어, 어, 네.
근데 기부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특징이 나 학교에 있었을 때 나 여기서 무슨 무슨 교수님 덕분에 혹은 무슨 무슨 선배님이 와가지고 얘기해줘서 내가 인생이 변했지.
음, 음, 음,
이래서 대충 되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 그리고 커리어 센터에서도 어떤 어떤 교직원 선생님이 해주셔가지고 내가 성공했지, 감사합니다.
음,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되돌아오니까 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
음, 음, 네네.
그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우리가 노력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주장입니다.
음, 네, 그러네요.
네.
어, 저도 개인적으로는 음, 음, 인문학 철학을 했지만 항상 인생에서 고마웠던 때는 학생 때.
예. 예. 네.
왜냐면 뭐 저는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못했어요. 못했는데 대학 가서 재밌었거든요. 예, 너무 재밌었어요, 공부가.
네. 아.
그래서 항상 고마운데 음, 그런 그런 그 진짜 그 피드백 루프가 만들어져야만 어,
네. 예. 그쵸. 그 피드백 loop이 장기라서 좀 문제긴 한데 그런 만큼 정부에서 그냥 정권에 상관없이 쭉 꾸준히 이렇게 나가주는 게 좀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네, 네네,
그리고 의대에서 아- 의대 그 쏠림 현상에 대해서 이제 안타까운 생각도 아까 마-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그, 그 의대 쏠림이라고 하는 거는 절반 정도는 어쩔 수 없는 현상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요.
음, 음,
뭐냐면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이 의대 하도 많이 쏠리니까 뭐 짐 로저스 씨 같은 분도 하는 말씀이 그거잖아요. 내가 어렸을 때 가난해서 그래도 똑똑해가지고 공부를 잘하니까는 부모님은 나보러 의대를 가라 그러셨지.
음,
그러나 나는 투자의 뜻이 있어서 투자로 왔어.
음, 음,
라고 그걸 자랑 삼아서 말씀하세요.
음,
그 얘기인즉슨 뭐냐면은 아, 웬만한 중산층 이하에서는 의대밖에 없어.
음, 음,
미국도. 그러다 보니까는 의대를 지원하는 자격 자체가 미국 시민이에요.
음,
미국 시민 이외에 딴 데들은 넘보지 말라고 막아놨어요.
음,
그런 거 보면은 미국 애들도 일단 의치 한약수 뭐 이런 걸로 쫙 돌아간 다음에 그 다음에 하버드를 가든 뭐 하든 이런 거 같고, 그런 현상을 우리가 선진국이 됐으니까 이제 더 이상 성장하기가 많이 힘드니까 슬로우 성장해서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좀 받아들일 수밖에 없고요.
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대신에 미국에서는 커리어 센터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다른 쪽으로도 갈 수 있는 걸 많이 보여주거든요.
네.
그런 역할들을 이제 대학에서 좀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대학이 잘 돼야 될 터인데 지금 모두가 이제 그 의사만 되려고 하고 있고, 어,
예, 예, 네. 그 N수로 뺑뺑이 도는 거, 저는 그걸 N수 mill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뭐냐면은 개미들이 그 ant mill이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냐면은 개미들이 막 행렬지어서 가잖아요.
네,
먹이를 찾아서 막 선배 개미를 쫓아서 막 가는데 어느 순간 먹이 찾는 건 제대로 못하고 선배 개미가 지쳐가지고 페로몬을 잘못 분비해가지고 얘가 뺑뺑뺑뺑 이렇게 쳇바퀴를 돌아버린 거야, 한번.
음,
그러면 그 페로몬, 페로몬을 쫓아서 후배 개미들이 잘못 돌아요.
음,
그러면 너도 나도 계속 그것만 돌다 보면은 애들이 전진을 안 하고 여기서 뺑뺑뺑뺑 돌다가 지쳐가지고 거기 죽어 쌓여 있는 거예요.
음,
이게 뺑뺑 도는 그 풍차 같다고 해서 mill, ant mill, 개미들이 그 풍차같이 돈다고 하는 이런 현상이 보는데, 우리나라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런 N수 mill이 도는 거 아닌가, N수 풍차가 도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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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은 학원 선생들 이런 분들이 너무나 이 brainwashing, 뭐라 그랬죠?
음,
이, 이 가스라이팅을 많이 해버렸기 때문에 애들이 계속 강박적으로 계속 그 수능을 보는 거예요.
음, 음,
중독이 돼 있어요. 그러고는 뭐 어느 그 습관이 어느 대학원을 가도 또 계속 뺑뺑 돌고 앉았고, 어, 의대를 가든 무슨 뭐 법대를 가든 법전원을 가든 마찬가지로 돌고 앉았고, 그거를 막아야 됩니다.
음, 음,
여기서 쓰러져 가지고 애들이 어, 그냥 널브러져 있는 애들이 너무 많다.
음,
이건 수면 위로 나오질 않아요.
네,
예, 그리고 뭐 대학도 보면은 왜 일 년에 자퇴생이 몇 퍼센트다라고 발표하잖아요.
네,
그는 그 자퇴생은 빙산의 일각이에요.
음,
자퇴생이란 게 이제 성적이 나빠서 쫓겨났다 자퇴생이 아니라
네,
하래는 공부 안 하고 대치동 가서 반수해가지고 이번에 수능 시험 잘 봐서 또 자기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다 이거야.
음,
그래서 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그 수면 밑에 있는 애들 구십 퍼센트는 빠져 있는 거지. 그 통계에는.
음.
그러니까 그 시도자, 시도하는 애들, 그거에 대한 통계 자체가 없어요.
어, 그게 그 자퇴율은 얼마나 되는데?
예. 자퇴율 지금 뭐 신문에 보시면은 나오잖아요. 한다 하는 대학일수록 뭐 십 퍼센트, 오에서 십 퍼센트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어,
일 년에 들어오는 애들, 지금 이게 뭐 안전한 대학이 없어요. 어, 어느 대학만, 뭐 니네 과만 그런 거 아니냐?
어,
아니에요. 예, 뭐 이렇게 얘기하고 나면은 다른 대학, 명문대학 교수님들이 그러세요.
음,
어, 우리도 마찬가지야 <laughs> 이러면서 지금 말을 못하고 벙어리 냉가슴 앓고 있, 앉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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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교수님들이.
음,
나는 교수님들한테 내놓고 말씀하시라고. 어, 쪽팔릴 거 뭐 있냐고.
음, 음,
일단 상처가 났고 그러면은 양성화 시켜야지 굶질 않을 거 아니에요.
음.
이게 까놓고 얘기하자고요.
네, 그렇구나.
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을 기회를 주셔서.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어, 네, 지난번에 나오셔서는 아주 이제 관상에 대한 재미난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은 우리 한국 대학이 처해진 상황들, 그리고 어, 엔수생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의대 지향이 아주 끝을 향해 가고 있는 이 모습을 잘 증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좀 답답한 마음이 많이 드는데, 그래도 이런 것들이 이제 상처가 불거져야 상처를 고치려고 사람들이 시도하지 않을까, 그런 작은 움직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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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오늘, 어, 귀한, 어, 이야기 해주신 성균관대 경영학과 파이낸스 전공, 아, 파이낸스 우리 김영한 교수님과 함께 한국 대학의 상황들 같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귀한 시간 함께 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